현재 완료 부정문 의문문 되겠습니다. 현재 완료는 문장에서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들거나 답할 때 have나 has를 조동사처럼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정문에서는 not, never를 have, has 뒤에 쓰고 의문문에서는 have, has로 시작합니다. 자, 부정문 보겠습니다. have, has 주어 다음에 have, has 다음에 not 쓰면 돼요. 그 다음 pp. 자, I have not, I haven't seen a rainbow. 나는 rainbow를 본 적이 없다는 얘기죠. 의문문 보겠습니다. Have you pp 씁니다. Have you finished your homework? 숙제를 끝낸 적 있습니까? 그러면 맞다 그러면 yes, I have, 아니면 no, I haven't 쓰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조동사처럼 쓰면 돼요. 조동사처럼. 그죠? 그래서 어법상 바르게 고치십시오. Do you ever flown? 자, 얘 flown 돼 있습니다. PP예요. flown. PP. PP이기 때문에 아, PP가 나오니까 여기다 do를 쓰지 말고 have를 쓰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얘는 경험입니다. 경험. The students. 자, had가 있어요. had가 PP입니다. 그죠? 그래서 haven't가 되겠습니다. Don't가 아니고요. haven't가 되겠습니다. Yet가 있습니다. 이거는 완료가 되겠습니다. Have you, have가 있으니까 found가 되겠습니다. Find의 과거형, PP입니다. found는 PP입니다. 과거형이 아니고 과거분사형이죠. Have you found your library card? 너의 library card를 찾았냐? 이런 얘기죠. Have you, he has not, 이게 seen이죠? Seen. 그죠? He has not seen her since last weekend. 지난주부터 못 보고 있다. 계속 이런 뜻입니다. 자, 갑니다. 이거 보시면요. Ever가 있어요. Ever가 있으니까 경험이에요. 이거 암기하고 있어야 돼. Ever는 경험이에요. Yet 나오면 완료야. 그 다음에 밑에 3번 됐고 4번 봅니다. Last since가 있죠. Since 나오니까 계속입니다. 알고 있죠? Since 나오면 뭐다? 계속적 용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계속용법. 아니죠. 의미가 계속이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조금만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체크하고 있죠. 자, 지시대로 바꿔 쓰십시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뭘 봐야 되느냐? I have traveled in Thailand. I have sold all the tickets. 자, since spoken to, 잠깐만요. 요거는 만드는 거는 어렵지 않은데요. 부정문은 여기다 not 쓰면 되죠. Not. 의문문이죠. 의문문은 have를 일로 보내면 되죠. 자, 의문문 여기 have they다. Have they sold예요. 부정문입니다. 여기다가 has 뒤에 not을 쓰면 되죠. 의문문이죠. Has를 어디로 보내죠? Has you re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